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기요.
네?
사람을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 사과를.
뭐고?
아니, 액정 보러 액정 깨진 거.
오빠, 이 아줌마다 나보고 뭐라 했죠?
어? 뭐, 뭐, 아, 아줌마?
아줌마 뭔데?
아줌마?
아줌마 뭔데?
마가, 어이씨. 야이, 나쁜 놈들아! 커플이면 다가, 에이, 진짜, 씨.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거제도 쌍글리로 바로 보내주세요. 삼 분 남친 세트. 오, 달콤한 맛. 역시 여행은 달콤한 남자랑 가야지. 이게 뭐야? 그럼 그렇지, 진짜. 아우, 재수 더럽게 없네, 진짜. 아우, 짜증나. 삼 분 세트, 진짜.
자기야,
자기? 그럼 그쪽이네, 남친?
화 풀고 나랑 저기 놀러 가자.
어디? 어디? <laughs> 아, 저기 너무 예쁘다, 그치?
자기야, 근데 이건 뭐야?
어? 뭐?
잠시만.
왜? 아! 나 근데 향수 샀어, 향수.
향수?
어. 냄새. 아, 웃기다.
자기야, 우리 뽀뽀할까?
응? 뽀뽀?
응.
아! 미쳤나, 이게. 미친놈아, 미친놈아. 아, 아. 달콤한 맛으로 샀더니 미쳤나봐, 진짜. 씨. 야, 야, 일로 안 와. 어휴, 씨. 아, 진짜 어디서 이런 철부지 같은 게 나와가지고, 씨. 그래, 남자 역시 화끈해야지.
어? 그때 그 아줌마다.
아, 아줌마! 아직도 안 갔는겨?
진짜.
어, 형씨, 나 요 쌍근펜션 사장 이쌍근인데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어? 뭐라고 했어? 조마할 때 가라, 에? 다친다, 어? 넌 내가 지킨다.
아, 오빠 진짜 너무 멋있다.
아, 멋지지?
어떡해.
기다려봐.
저기 저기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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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나 큰 건 아까 줄게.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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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야, 이거 봐.
잠깐! 너 지금 뭐라고 했냐? 뒤질래? 눈 안 깔아? 이씨. 조금만 할 때 가자, 잉? 어? 다친다.
아, 뭐, 딴 거밖에 없노. 아씨. 그래, 딱 하나만 더 해보자. 이건 괜찮겠지?
뚜껑 닫고 뭐 서울이나 안 갈까?
꺼져!